어, 죄송해요. 자, 여러분 Happy New Year입니다. 저 안녕수야 이십삼 년 돌아보기를 준비했는데요. 여러분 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제가 봤을 때 이천이십삼 년에 제가 뭔가 한 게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이번 연도는 꼭 한번 돌아보기를 해보고 싶어서 저희 또 편집자님이 준비해주셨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에 수야는 무슨 방송을 했을까? 오, 새해 목표를 세웠고요. 열두 시 새해맞이 타종 행사를 같이 본 후 롤랜드를 <laughs> 아니 롤랜드를 했다고? 그러니까 어제는 그 타종 행사 보고 나서 사람들이 뻐꾸기로 누구 밸런스로 롤랜드 할래? 이랬는데 제가 그때 일부 방송을 하고 와가지고 피곤해서 갔거든요. 자, 역시 롤진녀는 일월 일일에 첫 방송 롤랜드 했습니다. 새해 목표는 얼마나 이뤘을까? 일 번은 마스터 가기, 이 번은 삼 대 구십 찍기, 삼 번은 롤대회 우승하기, 사 번 유튜브 구독자 이십만, 오 번 건강 챙기기. 네, 일 번 마스터 가기 성공했고요. 이 번 삼 대 구십 못 찍었고요. 롤대회 우승하기 실패했고, 아, 사 번은 근데 십칠 점 삼만 명에서 아, 실패. 육 번 제외, 일 번 성공. 근데 좀 소름인 게 제가 어제 이제 타종행사 보고 사람들이 이십사 년 목표가 뭐냐길래 아, 저 <laughs> 이십사 년에 운동하고 롤대회 우승하고 유튜브 구독자 이십만 명이라고 했거든요. 근데 내가 이게 딱 일 년 전이잖아. 이게 까먹었잖아. <laughs> 그래가지고 아, 심지어 근데 마스터 가기도 말했어. 그, 그 말로 바뀌었어요. 제 마스터는 이제 밥 먹듯이 찍어가지고. <laughs> 이십삼 년 수야의 외모 변화. 이게 일월 일일 방송화면이고 이게 이십구일 방송화면이래요. 어, 뭔가 되게 달라진 것 같다? 일단은 크게 달라진 건 단발을 했어요. 여러분은 뭐가 더 취향이신가요? 나는 근데 저 일월 일일 왼쪽 거는 좀 못생겼는데 그냥? 지금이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일월 방송 스케줄입니다. 분홍색은 롤 컨텐츠, 파란색은 보라 합방, 회색은 휴방, 보라색은 대회, 초록색은 기타 등등인데 일단은 대부분이 이제 롤 컨텐츠죠. 아무래도 저는 주력으로 롤을 하다 보니까 롤 컨텐츠 이십일 일, 롤 대회 사 일, 공방 하루, 휴방 오 일. 일월 방송 자세히 보기 일월 구일 배치고사 보기 전 마스터 미션 총 오십만 개. 근데 이거 아직 입금 못 받긴 한데 <laughs> 시즌 초반 랭킹 십이 등. 와, 그렇네. 맞다 맞다. 그래서 내가 방제에 어그로 끈답시고 현 랭킹 십 등 해가지고 어그로 끌었었어. 바로 다음날에 다이아 달성했고요. 이아린한테 하트 선물을 받았네요. 하트를 해줬거든요. 일월 십구일에 전설의 증표 씨케이가 그 녀석과 같은, 아, 그 녀석이 이제 그 녀석이죠? 드레이븐 아는 녀석.
하리하리 전설의 증표 또 빠르게 달성해가지고 이에 맞서는 안녕수야. 하티하티 원래 밸런스로 했죠?
아, 죄송한데 그 하티하티님이랑 안녕수야 그
뭐야?
오.
밸런스 좀 물어봐도 되나요? 네, 밸런스를 안녕수야로 하겠습니다.
안녕수야가 아마 좀 더 잘할걸요? 어?
잘하자 화이팅!
말 걸지 마.
자신 있는 거.
빅토르, 아칼리 약간 이런 거 생각하고 있긴 해.
아칼리도 맛있는데 이 판?
와, 오늘 제카가 아씨 <laughs> 너 뭐야?
아, 또 오늘 제카가 또 보여줬었지.
너 뭐야? 너 나, 나, 나랑 왜 똑같은 말해?
똑같은 말이 아니라 둘이 지금 뒤에서 만나는 거 저는 알아요.
와, 와,
와, 이거 진짜 개웃겼는데. 와, 근데 어떻게 이렇게 똑같이 말하지?
가보겠습니다.
이거 발레만 나오면 누가 막을 건데? 아, 근데 미드에서 씨발 죽을까 못 봤는데 그게
아니 내가
<laughs> 이거 발르만 하면 누가 막을 건데?
죽었어.
그냥 바로 개같이 막혔고요. 이천이십삼 년 이월 방송 스케줄입니다. 오, 이월 일일에 바로 다이아 일을 찍었고요. 씨케이를 되게 많이 했네. 이월 육일에는 방송 인생 첫 마스터 승격전 일 트 실패, 이 트 실패, 삼 트 승격전 만든 후에 이때 내가 너무 피곤해서 아, 다음날에 좀, 컨-, 좀 좋은 컨디션으로 하겠습니다 하고 방송을 했었는데
저 마스터 찍으면은 제가 시즌 육에 찍었어요. <laughs> 칠 년 만에 찍는 건데요, 그러면?
와, 근데 제가 김민교 뜨뜨뜨뜨 마스터 승격전 근데 보면서 씨발 제발 져라, 씨발 제발 져라 이 생각하면서 봤단 말이야. 집인데 왜 자꾸 그러는 거야 진짜. 아, 사이라 진짜. <laughs> 왜 그랬어. 육십 점에서 시작했는데 또 삼 연승해서 오늘 그치. 그리고 그 다음날에 찍었습니다. 이때 이제 시청자가 만 명을 넘겼는데 제발 제발 bottom 개시 끝내줘. bottom 개시 끝내줘. 와. 아. 아이고, 아이고, 벌써, 벌써 생각.
안녕수야에게 내기를 진 후 안녕수야 마스터를 가는 걸 보면서 가슴이 진짜 찡했습니다. 아, 말도 안 된다. 그 못 갈 것 같던 애가 가다니. 근데 최근에 하는 거 보니까 폼이 많이 늘긴 했더라고요.
어, 와, 수야 마스터 달았어? 와, 미쳤네.
오?
마스터 찍으면 멸망전 구려진다.
찍으면은 뭐
아무도 안 찾는다. 하지만 나 진짜 너무 공감한다. 나 플랫 찍었을 때 아무도 안 찾았거든. 오케이. 안녕수야. 내가 찾을게. 걱정하지 마. 어, 그래. 같이 나가자.
일 년 넘었는데 아직까지 봉준 오빠 연락 안 왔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월에 시즌 열린 지 이제 한 달도 채 안 돼서 마스터를 찍었는데 이때는 마스터 찍기가 진짜 힘들었어요. 내가 솔랭을 돌리는데 상대 서포터가 챌린저 천 점인 거야. 전 시즌. 챌린저 천 점이고 막 우리 정글도 챌린저 천 점 출신이고 그래서 그때 진짜 빡세게 찍고 이때 이후에 사실 나는 마스터 유지하고 있었어가지고 사람들이 좀 찍먹이나 이런 사람들도 있는데 저는 다이아에 있을 때보다 마스터에 있을 때가 더 많습니다. 휴면 이런 거 빼면은. 그리고 이월 십칠일에는 상윤, 보리, 수야, 경민, 롤 비제이들의 롤 이제 괜찮은가 토크합방.
이때 근데 롤 하는 사람 나밖에 없었다 아냐? <laughs> 그리고 이월 이십오일에는 잘생겼다는 말만 백 번 하고 온 찬기씨와 합방. 진짜 잘생기긴 했는데 찬기씨, 그치? 이월 이십팔일에는 에이엘엘 같이 참가해주는 게 고마워 달려간 술먹방. 하지만 이게 뭐냐면 제가 이제 마스터를 찍고 에이엘엘 나가고 싶어서 멤버를 찾는데 스맵 오빠가 술먹방에 부른 거야.
아니 남자들끼리 있는데 남자들끼리 먹는 게 재밌지 않아?
다
그래, 가, 갈게.
어?
왜냐면은 또 스맵 오빠가 에이엘엘 같이 해준다 그래가지고.
이거야! 잠깐만, 핑계까지?
맞지?
네가 하게 된다고?
이렇게 하는 거라고.
꼭지까지 따줬어.
아, 봤더니 형 약간 여자친구 있으면 이런 거 약간 먼저 해주는 스타일이네?
얜 빡이야.
그지?
기본적인 거지.
어... 왜, 왜, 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삼월입니다. 이때는 롤 컨텐츠 십구 일 했고 개인 컨텐츠랑 종겜을 좀 많이 했네. 합방 하루, 휴방 육 일. 이때부터 솔랭내기가 유행해가지고 솔랭내기를 되게 많이 했네. 그리고 삼월 십삼일 실친과 함께 BJ 매드무비 월드컵 조회수 이십사만 회. 자이루. 와.
아, 끝났다. 야, 끝났어? 이거야? 아, 이거 끝났어. 별거 없어. 와, 근데 리신은 확실히 이게 그 맛이 있긴 하네, 이게. 와,
문어야. 와, 근데 진짜 맛있다. 삼월 이십일일에는 BJ 데드무비 월드컵을 했는데 <laughs> 김민교가 사실 캐리했어요. 이거는
김민교 욕먹어. 내가 다섯 명 마크 줘.
근데 우리 용때 싸우자고 했는데
반원이다. 아, 먹혔다.
우리 용때 싸우자 했는데 용전에 두 번 싸웠어.
그러게 아까 그 판이네. 아까 그
왜줘? 욕먹어, 욕먹어. 내가 다섯 명 마크 중. 다섯 명 마크 중.
미친놈 아니야?
초피 시점 화장의 제로투.
네가 만약에 혼자서 게임하는데 라인 관리를 할까? 근데 너는 내가 보기에 세게 들어야. 뭐야 저거 씨발 지랄을 하네.
제로투
아니 집중이야, 집중이야. 어, 전 갱제 오빠의 담백한 한마디가 개웃기다. 삼월 이십사일에는 야방을 했고 저 가디건 정말 잘 입고 있습니다. 삼월 삼십일일에 삼십칠 점 앙상거리 태어났지만 생각해보니까 봉준 오빠 이월에 멸망전 같이 하자 해놓고
아니 오빠 저 이번에 티어 상승 네 개 해가지고 삼십칠 킬로그램 앙증거리예요.
와, 삼십칠 킬로그램 앙증거리면 네. 괜찮네.
앙상걸, 앙상걸.
어, 잠시만. 아키야 프레이가 안다는데? 이거 내, 내가 그냥 숨만 쉬어도 이거 우승이라는데?
이거 제이의 탕후루 사태야?
오빠 하이브리드도 연락해놨어요. 저 이제 탕후루도 안 먹어요.
우리가 깨질 팀인데 내 일 안, 아, 내 일 안도 아니다. 한 칠십이 안 정도. 그러면 이거 끝나고 바로 할 팀 내가 잡아올게.
봉준 오빠 까먹고 있었는데. 그리고 삼월 삼십일일부터 사월 일일에는 성태 김영과 낭만 스크림. 아, 이때 레전드지.
와, 와! 개 지렸다. 그리고 용싸움 때도 지렸는데? 이거였나?
와, 미친, 이거 말이 되냐?
우리 팀 나쁘지 않다. 고생했다.
나는 굉장히 좋아.
유명이랑 안 하면 뭐 저티어 원딜이랑 하던가 다른 텔 원딜이랑 해도 되고. 나는 사실 여기랑 너무 해보고 싶었거든 다시. 성태 오빠 휴방이고 경민 오빠도 별로 안 내켜 하는 것 같고. 제가 고티어 원딜이랑 하고 싶어서 이러는 것 같아요.
내내 말하는 게 난 저티어 원딜 상관없다고.
내가 존나 못할 때는 하라 그래가지고.
음...
그래서 실력 늘려와서 다들 인정.
울었냐 너? 너 울어?
삼십칠 점 인정. 근데도 아무도 안 써. 난 괜찮아.
뭔가 내가 우는 거 보는데 좀 웃기네. 쟤, 쟤 뭐하냐? 너 뭐해? 수야? 너 뭐해? 난 괜찮아. 이러고 있네. 자, 이천십삼, 이십삼 년 사월 방송입니다. 아, 이때 이제 롤 컨텐츠 팔 일 하고 대회 이 일, 개인 컨텐츠랑 피파 오 일 하고 장기휴방을 다녀왔네요. 이 주 쉬고 왔네요. 근데 이 내가 알기로 이제 멸망전이 좀 빡셌어가지고 멸망전 끝나고 쉬고 온 것 같아요. 쉬고 와서 딱 피파가 유행해가지고 예선전 광탈 후 이 주 쉬고 왔고, 그리고 피리니 대회 뿌꾸팀 리버풀로 뽑힌 후에 피파 이제 일 년 만에 접속했습니다. 피리니 대회 본선을 사월 삼십일에 했는데 이때 이제 막내 현진 상대로 레전드골.
오! 각 나올 것 같은데? 저도 다시 주고?
역습 가자, 역습 가자.
어! 됐다, 사이드! 안 돼! 안 돼! 안녕수야! 안녕수야! 오!
다시 봐도 저 성량 좋은 남자 네 명이 와 하는 게 진짜 뽕이 너무 차가지고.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오월 방송 스케줄입니다. 롤 컨텐츠 구 일, 음. 피파 칠 일, 대회 칠 일, 합방 삼 일, 휴방 오 일. 제가 지금까지 보니까 보통 제가 휴방을 오 일에서 육 일 했네. 오월 삼 일에 갑각류, 토예, 하예, 상추, 수야.
스냅한테 카톡이 온 거야. 아, 수야 뭐해? 이렇게 온 거야. 보자마자 깨달았어. 이 새끼 에이엘엘 통수 치는구나.
내가 코드는 엘씨케이로 보내버렸고.
하예 시즌 삼. 하예야 안녕. 하예 안녕. 대답.
어? 오케이? 너랑 나밖에 없어. 근데 걱정 마. 구해볼게.
아, 근데 하예 너무 착하다. 상준이라고 이분 그냥 아마추어인가봐. 에이엘엘 하고 싶어 해서 필요하면 말해줘. 우와, 나 오히려 나랑 하고 싶다고 했다는데? 와, 미쳤다. 와, 미쳤다.
또 제가 프로 메이커여가지고 우리 원딜이 프로 계약을 하게 되면서 에이엘엘 이제 본선에서 갑자기 급하게 원딜이 교체가 되면서 아쉬웠네요. 그리고 오월 칠일에는 뿌꾸 스튜디오에서 합방.
아, 아, 찰나야, 찰나 했는데.
어, 맞아. 잘, 잘 참았어. 어, 잘 참았어. 와, 미쳤다.
진짜. 하나, 둘, 셋.
그리고 오월 십오일에서 십육일에는 이때 새벽에 갑자기 이제 우질이랑 티키타카 하다가 야 우질아, 야 지금 만날래? 지금 만날래? 지금 만날래? 해가지고 새벽 세 시인가? 새벽 네 시인가 갑자기 이제 베크, 우질, 수야, 맞박 이렇게 해가지고 피씨방에 가서 야방도 했고요.
우리 같이 한 거 아니야?
난 아니야.
가출패.
같이 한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도야.
난 집이 있어.
그럼 우리는 집 없어?
아 그건 아닌데 난 혼자 산단 말이야.
나도 혼자 산다.
근데 가출을 왜?
문이 크긴 해. 아. 어? 어, 나 커.
그래? 아, 뭐, 어떻게 보는데?
야, 나 몰래. 다음날에 우질이랑 또 합방도 했고요. 와 근데 이 미쳤다. 근데 내가 이거 진짜 실물로 봤거든? 진짜 로켓걸이야 로켓걸. 내 것까지 다 뺏어갔어. 그리고 오월 이십육일에는 피온 삼국 상호군주님 팀으로 뽑혔어요. 잠깐만, 피파 유튜브 영상 업로드 안녕수야 유튜브 최대 암흑기? 근데 이상하게 이때 피파가 진짜 붐이었어가지고 유튜브 올리면은 많이 본다 했는데 안녕수야 유튜브 최대 암흑기였구나. 이게 조회수가 많이 안 나오긴 했네. 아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유월 방송 스케줄입니다. 종겜이랑 피파 이십 일 했고 피파 대회 이틀 하고 합방 육 일. 잠깐만, 여기 읍스트가 있네? 아하, 여기 읍스트 삼 일 껴있고 휴방 사 일 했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이제 피파 대회를 마무리하고 메이플로 넘어가는 달이었던 것 같아요. 유월 이일에 디아블로 오픈런을 가장한 먹방을 하고 왔고 그 족같은 포션과 <laughs> 젤리가 나온.
우리 디아블로에서 못 잡은 거보다 지금 먹은 게 더 많아.
뭐
월드컵을 해요.
어, 그거 일 등 하는 거 가는 거야?
가, 가, 갑시다.
아, 오케이.
근데 우리 디아는 언제 하냐라고 하시는데 와서
이거, 이것도 디아블로예요. 지옥 가는 중. 저랑 봉준이. 혈관 막혀서 지옥 가는 중이야.
아니 이걸 어떻게 먹어? 이걸 진짜 말이 돼 이게?
어, 씨발 돈 내고 샀단 말이야 이거를. 씨발 이거를.
아니 저 머릿고개 물하니까 머리 이상하게 생긴 니 젤리야!
딸기 아이스크림 녹인 맛이야 진짜.
빨리 먹어봐 빨리!
이게 맛있는데?
저 뭔 말인지 알겠지? 뭔 말인지 알겠지? 도대체 받쳐 근데 그걸 봐봐! 죽는 길이 없나?
야 너는 왜 안 먹어?
나 안 먹어.
넌 또 이상한 그 족같은 포션 처먹어.
아,
어? 뭐 하는데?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속이 니글한 것 같아.
또 아니야 또?
콜라 맛.
그거 한번 봐라.
아니 저거 근데 진짜 맛있는데? 저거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유월 사일에 감전수용소 오디션을 봤는데
필수!
이거 안 받았는데?
네? 사 년 전에 뽑혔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못해가지고 기억 안 났죠?
어, 얘는 꼭 와가지고 인간 개조를 시켜야 돼. 젤리를 하루 종일 처먹어.
어? 안 그래도 출출하실까봐.
또 젤리 갖고 왔는데.
젤리.
하나! 제대로 해.
네.
둘!
둘!
하나!
하나!
근데 사 년 전에 제가 진짜 감정수용소에 뽑혔는데 그때 코로나 때문에 취소가 돼가지고 이번에 감정수용소 다시 한다 그래가지고 다시 오디션에 가서 합격을 했는데 또 연기가 돼가지고 감정수용소가 약간 저랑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유월 오일에는 수니콘 개건. <laughs> 아 씨발 부끄러워. 저 이거 진짜 열심히 틈 날 때마다 <laughs> today 다미드 이거 나 진짜 열심히 연습한 거야. 저거 춤이랑 남, 저 춤이랑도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러스트 전설에 구십 명, 아, 팔십 명까지 내려간 걸 본 것 같은데 내가. 그리고 이게 진짜 슬픈 전설이 있어. 이게 방제 봐봐. 생체 viewport 구예요. 우리 구십육 분들 감사합니다. 맞아요. 근데 나 진짜 충격받았던 게 러스트 구십 명 봤는데 원래 숙제 방송 거의 잘 안 봐주잖아요. 근데 무슨 그 중국 게임 광고하는데 그때 이백 명인가? 봐줬어. 이백 명, 막 삼백 명 봤는데 러스트 하니까 구십 명 보더라. 유월 이십이일에 할 거 없어서 메이플 찍먹! 이때가 아마 뭐 여름 업데이트인가? 해가지고.
안녕수야 뭐야, 메이플 피냐고? 지금 메이플 점유율 존나 많이 올라갔어.
아, 메이플 팰까?
수야도 메이플 했었어요. 스카니아 서버예요.
방이랜드였는데 강퇴당했어. 삼 년 안 나, 아, 삼 년 안 들어갔더니. <laughs> 엠버 별로 하고 싶지 않은데요. <laughs> 아까 그 이상한 거 봐가지고. 아, 엠버 할까? 아, 뭔가, 뭔가 끌리는데? 뭔가 엠버? 갑자기? 이제 롤 컨텐츠 이 일, 메이플 이십삼 일, 합방 일 일, 휴방 오 일. 때는 <laughs> 메이플을 정말 많이 했죠. 템진단도 하고 또 합, 글자 오빠랑 합방하고 레전드, 레전드 사기도 당하고.
제가 민교님의 옛날 오랜 팬으로서 자꾸 소개팅이 취소돼서 정말 안타까웠거든요.
아, 영상! 맞다. 죄송해요.
세상에 이렇게 패션 민규가 많구나 싶어서. 그런데 이렇게 탱글한 김주희 씨와 결혼하게 되어서 저는 팬으로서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저희 이제 신혼여행은 육삼클럽 길드원 모집으로 갑니다.
여기 엔젤릭 버스터 봤나요?
BJ 중에 유니온 팔천에다가 레벨 육십오면은 진짜 거의 최상위권이거든요.
맞죠, 맞죠.
그쵸.
네, 수야는 초대하겠습니다.
그냥 좁혀고 왔어요.
혹시 저 엠블렘 사십팔 번대 노비인가요?
어. 사십팔 퍼면 노비라인이지.
저 주스탯 거의 사만이긴 한데. 그래서 이제 칠월 이십삼일에 결혼식 끝나고 육삼클럽이 만들어졌는데, 만들어졌는데, 만들어졌는데. 그리고 이십칠일에 세 글자와 합방, 그리고 최예수야 사건이 나왔어요.
링크템 주세요. 너, 너 뭐 드릴 거 있어?
나 어, 없는데?
이름 박을래 하나? 저분은 어, 그 드려.
어, 이거 딱이네.
최수야의 집열쇠 나왔다.
집 열쇠. 나다.
잠깐 확인해요. 최수야.
최수야 집 수야.
최수야 맞? 최수아 아니지? 어, 그렇지.
최, 최예예 수야 아니야 이거?
야, 이거 이거 원이야. 이런 거 좀 바꿔줘요. 이게 뭐야?
아, 집 열쇠를 드려야 되나?
<laughs> 어, 아, 천만 원 땡겼으면 고마워해야지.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야님 그거 사칭이 뭐야, 봐봐.
어?
최수야 맞잖아.
최예인 거 아니야, 얘?
여러분 이거랑 얘랑 지금 다를 게 뭐 있어? 나, 나, 내가 지금 잘못 본 거야?
장난 한번 쳐봤는데가 이게 말이 돼?
장난 한번 친 거 같고 너무 세다 이거는.
그러니까 이게 어, 어 진짜 티 안 나.
음. 어, 한번 올려, 너, 넣고 올려봐. 거의 이거 티가 안 나 진짜 이거는 여러분.
티 안 나. 티 안 난다.
합의금이라도 받아내자.
음.
이건 아니다.
그래서 이제 또 고소하냐 마냐로 고민을 했었는데 또 회사랑 얘기해보고 고소는 결국 안 했긴 하거든요. 근데 일단 돈은 더 돌려받았고 다 돌려받고 플러스로 더 받고 그 자필 사과문까지 받았는데 아우 이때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전 사기를 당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어가지고. 그리고 이제 메이플 유튜브로 떡상 평균 조회수 십만에서 이십만. 와 근데 나는 솔직히 아 피파 하면은 유튜브 다 잘 된다니까 나는 피파 유튜브로 떡상해버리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했는데 피파는 이제 개같이 개같이 조회수가 떨어졌고 메이플은 아무런 생각 없이 했거든요. 할 거 없으니까 롤도 하기 싫고 메이플이나 해봐야겠다 약간 이런 식으로 시작했는데 너무 떡상해버렸어. 이천이십삼 년 팔월 방송 스케줄은 롤 컨텐츠 오 일, 메이플 십팔 일, 그리고 야방 공방 삼 일, 휴방 오 일입니다. 때도 이때도 한창 이제 메이플 열심히 할 때지. 근데 이때 이제 후반에는 멸망전이 있어가지고 팔월 칠 일에 서산 강한 남자님 멤버 장인 초대석을 했는데요. 제가 서산님이랑 최근에도 연락을 했는데 리마스터도 받고 이제 다시 초대석을 해가지고 바뀐 멤버에 대해서 설명하는 그런 컨텐츠를 하려고 했는데 메이플이 좀 민심이 흉흉해가지고 팔월 십일일에는 메이플 공식 컨텐츠 촬영. 어 이거 너무 재밌었어요 이거. 그리고 팔월 십삼일에는 가인링 이십이 성이 샤타포스 하면서 뜨뜨 이십삼 성 도전. 이거 제가 제획하면서 그냥 딸깍딸깍 했는데 가인링 이십이 성을 그냥 찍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뜨뜨가 그거 보고 갑자기 감명받아가지고 이십삼 성을 도전하더라고요. 와 미쳤다! <laughs> 아니 이십억도 안 썼는데 이거 좋은 건가요? 아 뜨뜨님.
도전하는 자가 가져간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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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laughs> 와! 어? 잠깐만. 아니 이거 이십삼까지 간다고?
어. 아! 아! 아!
아 업적 때문에. 미친! 아니 진짜 도파민에 미친 남자야. 진짜 도파민에 미친 남자. 그리고 팔월에는 멸망전 팀 구하기, 하이브리드와 깐부 약속. 아니 삼칠 페널티가 드디어 사라졌어. 레전드 레전드.
그러니까.
까비. 누리 언니는 내일 약간 갔다 오나? <laughs> 오빠 참 철구 우리도 육십일 점 미드 제티 수야 이렇게 하려고 했었어.
내가 bottom이 완전 처발렸네. 근데 상대가 시, 실딱이 서폿인데 이렇게.
아니야, 플랫 서폿이야 오빠. 오빠 눈, 눈 있으면 봐봐. 플랫잖아 플랫. 눈깔 없어 눈깔?
야 냉정, 야 피드백 합시다. 일단 저부터 말해도 될까요?
네. 파이팅! 어, 우리 팀 너무 잘하는데? 방종하고 오늘 해봤던 비제이들이랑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아, 근데 너무 아쉽다. 구월 방송 자세히 보기에 나오겠지? 아, 진짜 구월 십일일에 그 바이 점눈막 사건이.
나 이거 한타 카시 죽이면 우리 죽을 거 없긴 해.
전령에서 오 대 오다.
제리.
순간이동.
오.
빠지면 눈은 눈.
어, 레이치님 예술이에요.
파이크 전사.
파이크 잡혔고요.
와, 안녕수야.
제리.
제리.
와, 잠깐만. 어, 근데 가시 대박. 근데 가시가.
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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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리 도망.
최기명 버텼어요.
최기명 버텼어요.
와, 민창기. 와, 이거 안녕수야 진입 지렸는데.
그리고 팔월 삼십일에 엉매들과 하는 엉매 퀴즈쇼가 있었고, 이후에는 이제 메이플, 아, 그 롤 멸망전 때문에 롤에 집중하는 시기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방송 스케줄. 롤 컨텐츠 십칠 일, 롤 대회 삼 일, 개인 컨텐츠 메이플 삼 일, 합방 이 일, 휴방 오 일. 구월 이십일에는 롤 부캐 정글 시작했고, 구월 이십팔일에 상교 수치전.
와야지.
와야지.
아, 추석인데 얼굴 봐야지 우리.
김치전 해야지 우리.
아, 다 땄잖아.
아니, 이거 진짜 다 먹고 나서 심사평 하겠습니다.
오케이.
아, 아!
민규님, 반죽이 안 익었어요, 이거.
어, 근데 나쁘지 않아.
그치, 나쁘지 않아. 맞아. 나쁘지 않았어.
아니, 전혀.
그리고 시월 롤 컨텐츠 이십 일, 야방 삼 일, 휴방 팔 일입니다. 시월 구일 과즙세연과 롤 미션으로 첫 만남. 동생인 거 아는데 예쁘면 언니.
아, 네, 알겠어.
에스퍼. 아이고, 카리나 윈터 듀오. 도대체 윈터 언제 오냐? 왔잖아. Winter is coming.
아,
나 너 리액션 따라해도 돼?
그래, 그래, 이렇게 해요.
아, 오케이. 세연아, 내가 완벽히 너의 춤을 땄다.
어쩌라고. 하지만 수야는 준비물이 부족한데.
그러면은 저희 야방할래요, 언니?
좋지. 야외 방송이야, 야한 방송이야?
야외에서 야한 방송할래요?
좋다, 좋다. 야야방. 그리고 이제 시월에 세연이를 알게 돼서 야방 후에 이제 또 급격히 친해졌죠. 아, 너무 예뻐, 진짜.
와, 와, 프로다. 아, 진짜 프로다. 언니 빨리 가요. 저 쪽팔려요.
와, 진짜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진짜. 십일월에는 롤 컨텐츠 십사 일, 개인 컨텐츠 오 일, 지스타 오 일, 휴방 오 일. 십일월 일 일부터 육 일까지는 본부캐 티어 노방종을 했고요. 그리고 십일월 십이 일 생일기념 술먹방. 아, 이거 송도 미시녀.
여러분, 감사해요.
아자일찌님 별풍선 네 개 와.
근데 저 진짜 이번 연도 진짜 열심히 한 것 같아요. 인정하시죠? 근데 인정하면 저 울 것 같아요. 인정하지 마세요. 근데 인정해주세요. <laughs> 저도 얼굴이 빨개요 지금. 이거 봐요. 얼굴이 빨개요 저. 야! 나 오늘 생일이야. 축하해줘.
그리고 십오일부터 십구일에는 지스타 일정, 그리고 뜨뜻이와 야방을 했습니다.
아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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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아 안경 말고.
아 근데 뜨뜻이 진짜 잘생겼다.
팔짱도 한번 껴.
팔짱? 팔짱. 사람들이 합성에 <laughs> 엄지척 죽이고 싶대요.
아 왜요?
우와, 브론즈 사 영 점이시네요?
어.
우와.
군인이어서.
아, 늘 감사합니다. 존경합니다. 혹시 제가 마실 거라도 사드려도 될까요?
십일월 이십이일에는 에이엘엘 팀을 짰네요.
에이엘엘 팀을 다 짜놨었는데 모종의 이슈로 팀이 폭파가 됐습니다.
top은 이제 샌드박스 삼 군 공육 년생, 그리고 원딜은 미정인데 후보가 좀 많아요. 그리고 나. 이렇게입니다. 저희 이제 에이엘엘 팀. 근데 이게 왜 모종의 이슈로 폭파됐냐면 원래 제가 젠지 삼 군 친구들이랑 할랬어요. 뭐 둘리랑 토예 이런 애들 있는 그 젠지 삼 군이랑 하려고 다 약속을 잡아놨는데 젠지 삼 군이 이 군으로 올라가게 되면서 계약이 돼버렸어. 이제 삼 군은 아카데미고 이 군은 소속이어가지고. 그리고 이제 에이엘엘 스크림 성적이 꼴등을 하면서 좀 시청자와 갈등도 있었고, 그리고 십이일 롤 컨텐츠 팔 일, 롤 대회 사 일, 개인 컨텐츠랑 마크를 십 일을 했고요. 합방 하루, 그리고 휴방 육 일 했습니다. 쉬어야겠다 해가지고 쉬었는데 막상 아 나 너무 많이 쉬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했는데 저렇게 휴방을 하고 와도 휴방이 육 일이야. <laughs> 조삼모사야 조삼모사. 십이월 육일에 우정잉 언니랑 또 첫 만남. 우정잉님 아프리카 오실 거예요?
<laughs> 구십사 년생이라서.
<laughs> 아 대녀시구나. 어 나 왜 스물여덟 살로 알았지?
대녀가 뭐예요?
아 이제 소녀, 중녀, 대녀라고.
<laughs> 저도 편하게 대해주세요.
길을 잃었어.
네. 이제 친구라 생각하고.
좋아요 언니.
응, 그래 좋아요.
응, 잉 언니.
나중에...
그러면 금요일에 꼭 보는 거야. 나 금요일에 일찍부터 접속해서 언니 기다릴게.
알았어, 우리 그때 봐.
응, 꼭 오는 거야. 약속이야.
약속이야. 꺼버려야겠다. <laughs>
잉리를 알게 돼서 정말 너무너무 좋은 십이월이었던 것 같아요. 십이월 십사일 에이엘엘 패자전 마무리가 아닌데 이거 틀기가 무섭네.
다들 열심히 했으니까 진짜 고생했다.
고생했어 얘들아. 틀기가 무섭네 이거는.
해줘서 고맙고 같이.
고생했어.
되게 개못생겼다.
고생했어 얘들아.
아 이거 그거나.
저 뭐임?
<laughs> 아, 그러니까 제가 에이엘에이 이제 패자전 할 때는 무조건 그 저라뎃 이거를 따라하겠다고 마음을 먹고 사실 막 질 생각으로 한 건 아니지만 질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바뚜 오빠 따봉자를 캡처를 해와가지고 저렇게 준비했는데 바뚜 오빠가 뭐 또 마침 그걸 보고 있었더라고. 그리고 십이월 이십오일에는 잉니랑 크리스마스 같이 보내고 공팔이파와 술먹방, 수야만을 위한 코스의 노래 감동, 다음날 가족사진 듣고 아빠한테 전화. 아빠 보고 싶어서 전화했어요. 그리고 십이월 삼십일일 어제죠. 어제 이제 노래 배우기 합방을 했습니다. 아, 너무 재밌었어요. 생각보다 너무 편했고 시청자도 엄청 생각보다 되게 잘 나왔죠. 그쵸? 자, 그렇게 해서 저희 이십삼 년이 끝났고요. 이십삼 년에는 되게 뭔가 시도도 많이 했고 이런저런 방송도 많이 한 것 같아요. 열심히 했는데 이십사 년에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십삼 년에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십사 년에도 많이 봐주세요. 유바!